다 먹었습니까?
엄마 이거 이것 봐.
음.
엄마 이거 어떻게 해? 이것 봐. 이거 몰라.
붙었네.
어떻게 해?
붙었네.
쫙 안 붙여도.
와, 무슨 왕자리 됐네, 왕자리. 왕의 자리 됐네, 왕의 자리. 으악.
<laughs> 자, 그거 치워봐. 이거요. 매트 여기다 대고 따라서 빨리 빨리. 내가 다시. 난 갈 때도 아주 재밌게 가야겠군. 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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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야.
<laughs> 손, 국물까지. 손님, 국물 마셔? <laughs> 치킨에 국물 있어?
가자.
<laughs> 아이고. 젓가락, 서윤이 젓가락.
아, 아, 까먹이나. 아와, 하와, 하와. 맞아. 맞아. 이건 내가. 그래? 여기 딱 서 있어. 응. 야! 나 못했잖아. 멀리 있으면 어떡해.
알았어, 가까이 있을게.
나와요. 응. 점프?
점프?
어. 어.
점프 괜찮겠어?
그래, 여기서 팡팡이야, 여기가. 안 돼!
매트 위에서 해봐, 매트 위로.
어, 그래, 그래. 넌 거기서 해. 됐다! 어.
응.
사장님, 감사합니다. 아! 못해, 못해! 못해!